구월 이십일 수요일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 언약궤를 지성소로입니다. 이제 성전이 완공됨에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내소, 곧 지성소로 옮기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일을 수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언약궤를 지성소에 옮기자 놀랍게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먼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기는 언약궤에 대해서 일 절로 오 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일 절부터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언약궤가 다윗성 곧 시온에 있게 되어진 그 내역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어, 다윗성 곧 시온, 예루살렘과 연하여 있는 어, 한 구름이죠. 어, 그곳에 언약궤를 옮겨 놓았습니다. 성막을 옮기고 그리고 언약궤를 어, 그곳에 놓았죠. 그렇게 그곳에 있던 어, 하나님의 법궤, 그것을 근 사십여 년 만에 이제 솔로몬이 메어서 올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메어 올린다, 아, 이런 표현이 계속 반복되죠. 삼 절에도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사 절에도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어, 그것을 어, 제사장들이 직접 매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시죠. 사실 이것을 어겨서 그 웃사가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 달구지에 실어 죽임을 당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들은 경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여서 성실히 이 일을 행하고 있다라고 보이는 것이죠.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장로, 우두머리 족장, 아, 이들은 정치적인 실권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어, 지도자들이죠. 행정 지도자들이 아니라, 솔로몬이 세운 지도자들이 아니라 그 지역에서 인정받고 우두머리고 족장으로 행세하고 있는 그들이죠. 사실 정치적으로 그들의 협조와 협력이 없이는 솔로몬이 나라를 안정적으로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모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예루살렘에 모일 수는 없습니다. 장소적으로. 그런데 모든 사람이 모였다라고 본문이 말하는 것은 그 우두머리 곧 족장들이 그 빠짐없이 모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느 정도의 회중들은 그것에 함께 하기도 했을 것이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특별히 이것은 어, 성전이 완공되어지고 일곱째 달, 어, 완공되어진 것이 여덟째 달이거든요. 일곱째 달 절기에 그들이 모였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미루어 그것은 십일 개월을 지난 그 칠월경 그들이 모인 것이죠. 이 일곱째 달이 그들에게는 종교적으로는 새해와 같은 것입니다. 이 장막절이죠. 그들이 광야에서 약속의 땅, 곧 언약의 땅을 향해서 방황할 때, 그때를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그들이 장막절을 즐겼죠. 장막절을 그들이 꼭 기억하고 지켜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솔로몬은 십일 개월씩이나 기다려서 그 장막절 절기에 이 언약궤를 메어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 그리고 모세가 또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해서 백성들에게 설교했던 그 광야에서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그 가나안 땅, 그 아브라함과 모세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제는 성취되어서 이제는 그들이 그 성전을 중심으로 가나안 땅의 생활을 이제 바야흐로 시작하게 되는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 시점에서 광야를 기억하며 장막절에 특별히 그것을 감사하고 언약을 실현시켜 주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으로 언약궤를 옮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언약을 실현시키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의 궤를 옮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절기를 맞춘 것이죠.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제사장들이 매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궤는 레위인이 매게 돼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론 계열의 고핫 자손이 매는 것이죠. 그러나 더욱 좁혀서 더 강화시켜서 이제는 제사장들이 손수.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을 건너지 않았습니까? 요단을 마른 땅처럼 건넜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돌았죠. 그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궤를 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 절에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 그때 광야에서 만들었던 그 거룩한 기구들까지 함께 메고 올라가되, 사실 그것은 다 이미 새로 만든 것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창고에 보관했을 것입니다. 그 기구들을 소중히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맨다는 표현이 네 번이나 등장하고 있죠. 그들이 참으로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에 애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수가 많아 기록할 수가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그들의 큰 기쁨과 감사, 그것이 흐르고 넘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을 허락하신 하나님, 가나안 땅의 언약을 실현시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그 언약의 궤를 메어서 이제는 천막이 아닌 그들이 세운 성전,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에 따라 순종함으로 이렇게 건축한 그 성전으로 메어 올리는 감격과 기쁨을 그들이 제사로 표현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뛰노는 것이죠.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실 때 보였던 그런 모습이죠. 말씀, 말씀, 특별히 언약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모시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성소에 그 언약궤가 모셔지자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보여지는 것이죠. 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들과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육 절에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이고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 네 가지로 표현되죠. 그 처소, 성전의 내소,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 언약궤가 이제는 그 궤가 있어야 할 자리에 온전히 놓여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거듭 강조해서 반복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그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특별히 그 채를 강조하시죠. 채가 길어서 내소 앞 성소 밖에서 보여. 밖에서는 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는다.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러니까 이 열왕기서를 기록하는 그때까지 사실 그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차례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 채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기 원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채를 강조하는 것일까? 그 언약궤를 멜 수 있는 그 채. 광야를 떠돌 때 그들은 언약궤를 메어야지만 했거든요. 그 메어서 떠돌던 시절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 그 궤 안에는 두 돌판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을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었더라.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두 돌판이 중요한 것이죠. 두 돌판이 무엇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임재 방식입니다. 우상신들과 같이 이상한 형상이나 모양이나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 방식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어떤 다른 것도 개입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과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말씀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말씀이 없는 경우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오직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것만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요, 기쁨으로 하나님께 그곳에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자신을 스스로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세우시고 언약을 세우시고 그 말씀 곧 언약을 실현시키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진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다. 이렇게 누누이 강조해서 반복 또 반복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라. 언약을 맺으시는 거예요. 스스로 자신을 나타내셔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으로 언약을 맺으시는 그 언약궤, 그 언약궤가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라는 것이죠. 십 절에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다라는 것이죠. 십 절에. 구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영이시거든요. 이 구름은 하나님께서 현재 거기에 임하셨다라는 어떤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시적인 현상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직접 뵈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죽음을 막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당신의 임재를 가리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옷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하나님의 옷. 하나님께서 그 임재하실 처소로 그 성전을 승인해 주셨다는 것이죠. 성막을 지어서 완공할 때도 하나님께서 똑같은 현상으로 임하셨죠. 그래서 그 임재의 처소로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승인해 주시는 절차인 것이죠. 십일 절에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여호와의 영광을 그들이 직접 눈으로 목도할 수는 없으나 그 빽빽한 구름으로 인해서 제사장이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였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반응할 때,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래서 그 임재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시는 것이죠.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하나님의 임재, 곧 임마누엘이십니다. 예수 앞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예수로 날마다 정결함을 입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것이요, 성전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겠다라는 것이죠. 너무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무엇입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이죠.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말씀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드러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새삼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 때도 오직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날마다 찾아오시는 주님, 주님만을 온전히 모시기 원하고 주의 음성 들릴 때마다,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묵상되어질 때마다 그 말씀 앞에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이 모든 것은 나의 힘과 능으로 할 수 없고 오직 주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실 때만 내가 성전됨을 알 수 있사오니 주 오늘도 오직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우리의 삶 전체를 성령님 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잠시도 성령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성령님께 귀 기울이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